일단은 묘목 나오는 대로 다 심어 놓을게요.
네.
됐어, 됐어. 와, 땅 많이 넓혔다. 빠르다, 되게. 이거 반블록을 해야지 아깝지 않아요?
아, 맞다.
어? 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계절님.
네, 에이스가 아니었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캐놓은 거를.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열심히 캔 돌을
한 세트 있어, 한 세트, 한 세트.
아니, 우리가 열심히 캐놓은 거를 지금.
한 세트나?
<laughs>
아니, 분명히 지금 여러분, 스블의 기본이죠. 반블럭 써야 됩니다라고 한 사람이 이 사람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잠깐만. 도티니?
왜요, 왜요?
잠깐만요.
아, 진짜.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요, 왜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진아님이 그 계절님 IQ 한 자리래.
계절님, 아, 뭐야! 아, 왜 자꾸 죽이냐고!
진아님이 그거 뭐야 IQ 한 자리래요.
잠깐만, 뭐라고요?
<laughs>
<laughs> 잠깐만.
그건 뭐 안 봐도 뻔하지 뭐. 아, 진짜 다시 가야 되잖아.
<laughs>
아, 저 웃지 말아주실래요?
웃지 마요.
아, 왜요?
꼴 듣기 싫으니까.
아,
아, 나 능력 한번 써보고 싶다.
아, 알았어요.
꼴듣기?
아, 진짜 죽여가지고 다시 와야 돼. 이거 올 때 힘들단 말이에요. 이거 오래 걸린다고.
아이, 스폰 아예 이쪽에다 했으면 좋았을 텐데.
묘목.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묘목 하나씩 다 붙여놔야 돼요. 그럼 잘 자라.
뭐 어떻게 하라고요?
묘목을 접어요. 다 접어, 묘목.
자, 어디 또 묘목 심는데 노하우가 있나?
이거 있죠.
뭐야, 이렇게 심으면 어떡해.
잘 자라요. 하나 자라면 바로 옆에 하나 더 자라고, 더 자라고.
근데 그거 이거 나뭇잎 많이 안 나오는데.
뭔가 이상한데 이거? 가라 같은데?
네?
아, 아니에요. 이거 이상한데?
잘 자라요.
아닌데, 이거 이상한데?
한 칸 띄어야 하지 않나?
맞아, 이렇게 지으면 안 자라지 않나?
아니에요. 아니, 잘 자라요.
잘하긴 잘하는데 나뭇잎이 별로 안 나올 텐데.
이거 이상한데? 저러면 안 자란다고 다들 그러잖아.
아,
잘한대. 알바님이 잘한대.
잘 자람.
누가 이렇게 하네.
근데 개 잘 자란대.
맞아.
오, 계절님, 이야. 어디 한번 개 잘 자라는지 한번 봐야겠다.
내가 님, 그 알죠?
나 용암 빠졌어. 나 용암 뭐야?
제삐님 스블 알죠?
뭐야?
나 용암 빠졌어. 왜 이래?
여기 다이아 곡괭이. 그래, 다이아 곡괭이 살았어.
오.
다이아 곡괭이 살았어.
돌. 진짜 돌.
돌 캤어 마지막에.
와, 다이아 곡괭이 살아있어.
뭐야? 뭐야 이거 용암 갑자기 튀어나왔어.
아, 진짜 뻘다이 하지 말라고요.
<laughs>
어? 아, 진짜 실력 여기서 다 들통나네.
나, 딱. 뭐야 이거? 물은 왜 안 떨어져 이거? 나한테 왜 그래?
천천히 내려와야 됩니다. 어? 급하다고 막 내려오면 죽어요.
맞아요, 선생님.
좀 천천히 내려오시죠. 한국인의 습관이 뭡니까? 천천히 천천히.
반대 아닌가요?
맞아.
아, 뭐야, 나무 하나 벌써 자랐잖아.
봐봐, 어디, 어디, 어디. 아, 구경하자. 오, 진짜. 오! 진짜네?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빨리 자라네?
어, 잘 왔어, 잘 왔어.
그럼 내가 빨리 캐야겠다.
어, 내려오면서 저기 볼 수 있어.
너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돌곡괭이 만들어야겠다.
어, 저기는 땅을 안 넓혀.
저기 딱 봐도 초보야.
<laughs> 비콘 오빠는 저거 처음 한대요.
제가 나무 캘게요. 저도 오늘 처음인데.
나도 잘 못함. 하지만 우리에겐 비콘님이 있으니까. 아, 비콘님이래.
에? 비콘,
아,
계절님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와서 돌 좀 하나 캐주실 분.
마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빨리 묘목을 구해서.
오, 묘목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거를 잘하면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 대신에.
네.
옆에 있는 게 안 자라니까.
옆에 있는 거 좀 잘 자라던데.
그래요?
오, 나 돌 개말.
뭔가 처음 보는 방법이라 그렇게 썩 신뢰는 안 가지만 계절님이니까 그냥 일단 믿고 맡겨볼게요. 어? 일단 믿고 맡겨본다, 내가.
어, 제가 처음에 가서 저기 땅 다 터뜨릴까요?
자라라, 자라라, 자라라.
아, 아.
나무 자라라, 자라라.
아,
테러, 테러.
자라라. 아, 아.
어, 뭐야? 때렸는데 어두워졌어, 시야가.
어? 나를 때리면 어두워지나봐? 나 때려봐, 남주야. 어두워지니? 다시 한번 때려봐.
아니, 어, 어두워진다.
계속 때려봐, 계속.
오! 확률로 그런가봐. 오!
어두워진다.
오! 그만 때려, 근데.
어, 어,
근데 어두워지는데 별 쓸모가 없어 보인다.
맞아.
어두워진다.
<clears throat>
어두워지죠?
뭐야, 누가 캤어?
아, 도티님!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 여기 다이아몬드 블럭 있는데도 좀 이렇게 뭐 해야 되지 않아? 방어?
그쵸.
방어탑 같은 거 만들어놔야지.
네, 우리 돌 안 캐요?
빨리 일하라고요, 여러분.
맞아.
나 돌 많이 캤는데.
더 하라고, 더 일하라고.
저 다, 제가 나무 캘게요.
오케이.
아이, 내가 일을 안 하면 다들 일을 안 하네. 어? 자, 솔선수범 갑니다. 솔선수범.
솔선수범?
그쪽에 선인장 설치해놔요.
좋아. 잘 캐고 있어. 난 진짜 모범적인 플레이어인 것 같아.
아, 아, 상속자들 봐야 되는데. 아,
어, 저 상속자들 한다. 크리스탈, 크리스탈.
우리 민호 오빠 봐야.
지금, 님들, 녹화 중이잖아, 녹화 중이잖아.
아, 민호 오빠 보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내 남편.
여기, 여기, 여기.
어, 아까 남편,
여기, 나, 여기 봐, 이거 봐.
뭐라는 거야, 진짜.
아까 김수영이 남편이라 하지 않았?
이거 보라고, 이거. 아, 죽이지 마. 이거, 이거. 이거 보면 되잖아.
한 대 때려, 한 대 때려.
나. 아, 이거, 그거, 명대사 있었잖아요. 아, 하지마. 명대사. 나, 너 좋아하냐?
아,
나, 너 보고 싶었냐?
염탐 좀 하고 올게요.
나, 너 좋아하냐? 쩔어, 쩔어. 이민호 빙의 됐다.
아,
아, 너무 심한 드립은 자제해달래.
<laughs>
아, 운영자가 뭐 저래.
운영자 저럴 만한 드립을 하셨어요.
야.
왜요, 왜요?
이건 욕먹을 만한 그런 게.
아, 진짜.
저기는 비콘님 혼자 돌캐.
왜 이민호가 그 이민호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럼요?
아, 붐 실명이 이민호 아닌가?
아, 맞다.
<laughs> 한 번에 훅 간 우리 붐.
아, 잠시만, 저 화장실 좀.
아, 또 내가 일을 열심히 하겠다.
아, 너무, 너무 많이 캤다.
아이, 덕해라고.
여자는 좀 쉬어야지. 아이,
아, 덕해라고.
여자였어요?
<laughs> 저 여자거든요?
확실합니까?
예.
확실합니까?
예, 예.
커타님보다 더한 것 같은데?
예? 예?
아니.
<clears throat> 나 여자 목소리 내야겠다.
그 여자 목소리 좀 내줘. 헷갈리니까.
네? 네?
아.
아.
그냥 고음내다가 삑소리 난 것 같은데.
괜찮아요. 남친님은 목소리 뭐 그렇게, 남친 너는 좀 약간 매력은 있어.
아.
예, 예.
매력만, 매력만.
그렇게 막 듣기 엄청 싫진 않아.
어이, 뭐야. 이거 누가 땅 팔았어, 여기에.
예.
조금 싫긴 한데 너무 막 엄청 싫진 않아.
아, <laughs>
그 정도면 됐지 뭐.
때려치고 드라마 보러 가야 되나.
알았어.
가면은 계절.
뭐?
아니, 가면 도티.
가면 비콘 남자친구.
성 정체성 혼란이.
아, 남자친구래, 미쳤나봐.
<laughs> 가면 비콘님 남자친구.
아, 심했다.
나 울 거야.
비콘님 남자 좋아하는데 심했다.
아, 나 일 너 진짜 많이 했다. 아, 나 진짜 4블록 했어. 4블록. 아, 4블록이래.
네.
4세트.
에이, 난 못했지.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거 계절님 나무가 안 자라요.
네.
맞아요. 나무 안 자라요.
안 자란다고요? 좀 기다려봐요.
아니, 지금까지 기다렸어요.
저 기다리다, 전쟁하겠네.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뼈가루 써요. 우선 뼈가루 써.
티님, 도끼 주세요. 제가 할게요. 어?
일단 뼈가루 쓰시죠.
자, 이래요. 아니, 이거 안 자라잖아요. 지금 이거 빨리 책임지라고요. 이거 지금 우리 나무 지금 못 얻고 있잖아.
뼈 있지 않나, 뼈? 뼈 있지 않아요, 뼈? 뼈 없나? 이거, 그거 막대기로 그것도 만들어야 할 텐데.
오, 이거 봐. 방어해놨어. 이야, 멋있다.
뼈 있어요. 뼈가루로 빨리 키워주세요.
근데 이거 사다리는 없애야 되지 않아요?
어? <laughs> 뭐야, 장미 자랐어. 뭐야. 왜 잡초.
나무 자랐다.
아니, 지금 계절님이 실수한 게 있어요.
뭐야, 뭐야?
쉿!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무 안 자라면 계절님 척추 뽑아가지고 척추뼈로 키우래요.
<laughs>
<laughs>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 웃지 말아주세요.
<laughs>
티님, 이거.
네. 아이고.
좀 편만 듣고 올게요.
자, 묘목을 구합시다.
어, 저기, 아, 깜짝.
아, 도티 밀종님 감사합니다.
오.
밀종님 너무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겁나 겁나 고마워요. 대학 등록금만큼 고맙습니다.
치.
비코님 게이지만큼 고마워요.
아, 좋다, 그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돌 개 많네.
묘목 안 나왔어요?
아, 파업할 거야.
아, 왜?
돌 개 많네.
<laughs>
돌 개 많다고요?
개많타니, 야.
우리 저기요.
여고생이 앞에 자꾸 접두사 이상한 거 붙일래?
<laughs>
어?
저기요? 저기 잠깐.
돌 너무 많네.
언어순화라고, 언어순화.
이거 돌 계속 써야 돼.
남춘님,
죽을 때마다.
예?
뭐라고요? 돌이 많다고요?
죽을 때마다 돌을 계속 써야 돼요.
돌 많은데요?
아니에요.
저희 능력 사용하려면 돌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모르세요?
맞아.
저 두 개. 저 두 개.
칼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 돌칼도.
맞아.
맞아, 칼 한 계속 상자 만들어야 돼요.
곡괭이도 만들어야 하고.
맞아, 맞아.
곡괭이도 만들어야 돼.
빨리 캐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캐. 앞으로 가서.
저쪽 봐봐, 저쪽 봐봐, 저쪽 봐봐, 저쪽 봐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뗐지?
님들 저쪽 봐봐, 저쪽 봐봐.
아, <laughs> 저
우리하고 얼마나 차이?
뗐지?
죽어요.
알았어, 알았어.
한 칸만, 한 번만 더 때리면 죽어요.
저쪽, 저쪽 땅 보고 와봐요.
알았어, 알았어.
네, 우리하고 차이가.
때려줘요.
저기 가렸어. 저기 가렸어.
아, 때려달라니, 저리 가!
<laughs>
아, 저리 가라고! 아, 저리 가!
<laughs> 때려줘요.
아, 붙지마! 아, 오지마! 아, 오지 말라고!
이러다가.
아, 오지마!
때려줘요. 아!
아!
어,
거기 다이아몬드 곡괭이 있어!
다이아몬드 고갱이
오, 먹었네, 먹었네. 오, 먹었다.
먹었네, 다행이네.
오, 다행이다. 아, 진짜 바보 같아.
저기 잡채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저쪽에 잡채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우리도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좀 있어요.
왜요?
저요?
남추라던가, 남추라던가.
아, 뭐라는 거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정말.
오, 여기도 성 쌓는다.
저 나무가 안 자라요.
아, 척추뼈 뽑읍시다.
방어하다 떨어질 수도 있잖아.
자, 우리 계절님 척추뼈 뽑읍시다.
<laughs>
어쩔 수 없다. 뼈가루가 필요하다.
아, 웃기게 하지 마요, 도티님.
아, 이거 개인 마이크 음속 안 되나?
아.
자꾸 웃네.
네?
자, 남추 왔어?
제가 저기요?
빨리 일해.
제가 언제 웃었다고 그러셨죠?
자, 우리 곡괭이 줘요, 곡괭이. 일 안 할 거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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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님들 무 한번 만들어야지.
나무 자랐다, 나무 자랐다.
자, 남추야, 여기, 여기.
오, 세계수. 세계수.
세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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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수 자랐어. 잘했어, 잘했어.
내가 말했잖아. 나 믿으라고.
이야. 근데 이거는 그냥 따로 하나씩 심어도 자랐을 것 같은데?
그래? 아니 근데 내가 저렇게 하라고 해서 저런 줄 아는 건데?
<laughs>
확실한가? 확실한가?
확실하지, 확실하지. 잠깐, 잠깐. 남춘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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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예?
하지마, 하지마.
왜요?
무 한번 만들 거야.
야, 세계수다, 세계수. 캐, 캐, 빨리 캐. 열심히 캐.
비콘 오빠 잘 지내? 나 잘 지내.
에?
왜 비코님한테 한번 전화 좀 해보고 올까요?
나 여기서 구박당.
에보가 뭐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님들!
제 능력 블라인데요?
왜요, 왜요?
변태님.
변태요?
아니. 아, 잘못 불렀다.
예, 왜?
어때요, 거기?
여기요? 망했는데요?
아, 망했어요?
네네. 저 에버님 여잔 줄 알았거든요?
보니까 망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에버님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예요.
남자예요. 에버님 완전 잘 싸우던데, 그때 능력자 하는 거 보니까?
아, 진짜요?
예. 비코님보다 훨씬 잘 싸우죠.
도티님, 아, 도티님 못 싸우잖아요.
아, 저는 완전 잘 싸우죠.
<laughs> 뭐라고요?
저 완전 잘 싸우는데요?
에이, 무슨.
에이, 맞거든요?
아니, 아까 왜 계속 죽으셨어요?
아, 아까 일부러 죽었어요. 우리 능력 시험해본다고.
에이,
그런 거 안 하나? 능력 한 번씩 시험해봐야죠.
그거 왜 시험해요?
아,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해야 한다뇨.
당연히 해야죠. 아이고, 여기는 뭐 이렇게 초라 아니야, 성벽이. 우리 안 보입니까? 우리 여기 세계수 안 보여요?
아, 이게,
세계수?
세계수요? 아,
빨리 일로 와봐요. 좀 얼굴 좀 보게. 꼴사 나온 얼굴 좀 보게.
지금 에버님,
에버님은 왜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욕하고 있어요.
일 안 하고?
일하고 있는데요?
빨리 일로 올라와 보라니까?
저요?
등짝을 보자.
아, 뭐요?
등짝을 보자.
저 일하고 있거든요?
아, 일 좀 그만하고 잠깐 보자고요. 얼굴 좀 보자.
아, 왜요?
어?
아, 진짜, 여기.
아니, 정상회의 좀 하자고요. 정상회의.
아, 예, 예, 예.
스카이프 보라고? 뭐야 이건? 자, 일로 와봐요.
왜요, 왜요?
등짝을 보자. 자, 등짝. 아!
왜요?
더러워.
<laughs> 뭐라?
아니, 아니. 자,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좀 이긴 것 같아요.
뭐라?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그러면 이긴 것 같으니까 중간에 템 뭐 나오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중간에 템 뭐 나오냐고?
예, 예, 뭐 나왔어요?
설마 그 cobblestone 생성기에서 그 cobblestone 뭐로 캐요?
네네.
돌곡괭이로 캐나?
아니요?
그럼요.
철곡이요.
아, 철곡으로 캐요?
예.
아, 우리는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캐는데?
아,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어? 우리 다이아몬드 곡괭이 몇 개 있는 줄 아나?
아, 몇 개 있는데.
아이, 한 3개 있나?
아, 세 개, 세 개? 아, 그럼 하나만.
아이고, 하나 뭐 해줄 건데요?
예?
뭐 해줄 건데?
제 능력 가르쳐 드릴게요.
아, 능력 가르쳐준다고요? 아, 별로 듣고 싶지 않아요.
예, 예, 예. 아, 왜요, 왜요?
아, 어차피 우리가 이길 거니까.
아,
그쪽 능력이 뭐든 무슨 상관이야?
아, 근데 도티님.
네.
그, 뭐지? 다이아는 돌로만 캐야죠?
그쵸. 다이아는 돌곡괭이나 맨손.
맨손이요?
네.
아,
다른 거 사용하면 안 돼요. 확실하게 전파해주세요. 어차피 우리가 이기겠지만.
네네. 어차피 우리가 이기겠지만?
아이, 그럼요.
아, 능력 다들 좋게 나오셨나봐요.
아, 능력이 필요가 있나요? 저희는 뭐 능력이 안 좋아도요.
능력, 예, 예, 예.
그냥 기본 실력으로 제압하죠.
아, 실력으로 제압한다?
기본 실력으로 상대를 제압하죠. 어?
아,
아이고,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능력발로 싸우나. 컨트롤과 실력.
옛날에, 도티 옛날에 능력발로 이기셨지 않나? 도로?
아닌데요?
도로로 이기셨지 않나? 그 능력발 아닌가?
아닌데요? 실력인데요?
그 능력발인데요?
아닌데요?
아, 맞는데요?
아닌데요?
아, 진짜, 계절님 버스 타지 마요.
네, 냄새나니까 이만 끊을게요. 냄새나요?
아, 냄새요?
네. 끊어. 우리 어떡해? 아, 통화방 끊어버렸다. 아, 통화방 끊어졌죠?
네네.
이거 다시 초대해야겠다.
<clears throat> 도티님, 저도 살려주세요.
다시 좀 초대 좀 해줘, 빨리.
누구 있지? 훈이노.
에번이 우리 편 아니고. 아니야, 이분 아니야. 이분 아니야. 스파이 들어왔어. 오케이, 됐다. 한 분
뭐야?
저기, 도티님.
누구야? 네.
저 살려주시면 안 돼요?
왜?
저 그 뭐지, bedrock 위쪽에 상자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그것 좀 뿌려주세요.
어떤 거요?
물.
물 뿌려달라고?
네.
잠깐만, 일단 우리 빨리 초대 좀 해주라고, 스카이프. 내가 통화방 끊어버렸어.
<laughs>
훈이님인가?
훈이님.
됐네.
됐다, 됐다.
이거 좀 뿌려주실래요?
아, 나 저 지금 바쁘니까 다른 사람 시켜요.
아, 남친님?
물이 없어요.
물 있잖아요.
아니, 양동이가 없어요.
뭐,
아,
아, 여보세요?
얼음 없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용암밖에 없는데? 잠시만요.
용암 아까 뿌리고 해요. 용암 뿌리고 하면 돼. 그리고 그 뭐지, 상자 위쪽에 올라가서 shift 누르고 뿌리시면 돼요.
잠시만요.
아, 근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나무 안 자라는 것 같아, 잘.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50개 심어보십시오.
아, 이거 그냥
순식간에 20개가 자랍니다.
띄워놓고 하는 게 더 빨리 자랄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오, 나무 한 세트.
해보세요.
나무 한 세트.
계절에 어디요?
그 bedrock 위쪽에 상자 있죠?
저기 묘목.
베드락 위쪽.
베드락 위쪽에 상자가 뭐, 무슨 소리야?
여기요?
나무 자랐다.
오, 나무 바로 자랐어.
여기 말하는 거 아닌가?
바로 자랐어.
한번 맞을 거예요. 우선 뿌려봐요. 뿌려봐.
여기다가? 아이고. 여기다가?
뿌렸어요?
네네. 이거 맞아?
어, 맞아. 정확해.
이야, 살았다, 살았다.
정확히 보셨어.
이게 잘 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야, 이게 뭔가 그냥 기분 탓인가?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인 것 같은데? 이게 검증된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잘 자라요.
아, 이거
제가 이걸로 사과장수를 땄단 말이에요.
진짜로?
네네네. 사과장수가 뭔지 아시나?
이거 또 바로 안 자라는데?
진짜 참을성이 없지.
아니, 근데 우리 빨리 돌캐라고, 남치야.
<clears throat> 비콘 오빠 잘 지낸대요?
잘 지낸대요.
아휴.
네.
다이아몬드 곡괭이 적선해달라고 구걸하길래 그냥 똥 싸지 말라 그러고 왔어요.
<laughs>
하나 주지.
예, 구걸을 하나? 아니야. 또 이게 줬다가,
나무 자랐어, 나무 자랐어, 나무 자랐어.
왕이 체면국이네.
나무 두 개, 나무 두 개.
나무 두 개 자랐어.
제가 말했잖아요.
아, 이게 기분 탓인 것 같은데?
너 기분 탓이야.
이게 이렇게 심어서 잘 자라는 게 아니라 그냥 기분 탓인 것 같은데?
그냥 잘하는 거.
그렇게 나오시겠나? 그럼 하나씩 다 하나, 그러면 하나 타놓고 한 세 칸, 다섯 칸 이렇게 띄어놓고 해보실래요?
아, 아니에요. 그냥 이왕 하던 거 해볼게요, 한번.
이제 칼 만들고 해야 할 것 같은데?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우리 전쟁 시간 13분 남았어.
그거, 막대기도 만들고 해야 할 텐데?
빨리 빨리.
일로 와봐, 다들. 일로 와봐요.
내가 뭐 필요하지?
몇 명.
나 cobblestone 두 개밖에 안 필요하다.
나는 cobblestone이 필요 없어요. 블레이즈 막대만 있으면 돼.
전 화살하고 활.
그게 막대기 세 개로.
나 막대기.
저는 cobblestone 그거 두 개.
비헬.
그러면 나 돌멩이만 필요하나, 나는?
자, 빨리 빨리 빨리. 계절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 지금 이거 봐봐요. 여기 와봐요.
어디 어디?
뒤, 아래, 뒤쪽, 뒤쪽.
여기 있네? 여기 우리 상자인가?
저 방에.
이제 칼 만들까? 상자 만들어서?
칼이랑 빨리 우리 진지 구축해야 돼요.
그니까 상자 몇 개 만들죠?
상자 좀 많이 만들어놔야지. 돌 cobblestone 넣는 거랑
서클리오.
문 달면 못 들어오죠.
그거 뭐야? 어떤 거요? 문?
네.
문 달면 안 되지 않나?
안 되나?
아니, 문 달아도 되긴 하지. 문을 왜 못 들어와요? 문 열고 들어오면 되지.
아니, 모르시나? 오케이, 오케이.
네 개, 네 개만, 아, 여섯 개 만들었는데 어디 놔두지? 뭐야, 어디 놔둬요?
뭐가요?
상자.
일로 와봐요.
어디?
템 나오는 거 먹어요.
<laughs> 이미 다 먹었는데?
저기는 그걸 안 했다. 우리처럼 다이아몬드 여기를 안 둘러쌌어.
여기 상자 어디에 설치해요?
네?
상자. 여기 설치할까요?
자, 상자는 여기다 합시다. 여기 나무 있는 데다가 벽 하나 좀 싸서 창고방 만들자.
아, 오케이.
여기다 하려고 했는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나무 자랐어.
오, 나무 자랐어.
말했잖아, 말했잖아.
아니야, 거기 하지 말고요. 우리 여기 그냥 상자방 여기다 만들자.
그래요?
근데 옷 가다가 죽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 묘목 좀 이것 좀 캐고.
근데 여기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많이 캤네. 와, 이제 파업이야, 파업.
나무 또 자랐다.
자, 여기다가 창고방 만들자.
나 왜?
오, 나무 자랐어.
나무 또 자랐어.
오, 나무 왜 이렇게 잘 자라? 진짠 것 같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야, 이거 쩐다.
내가 이거를 사과장수 쌌다고.
야, 쩔어, 쩔어. 아, 케이틀린 분님 감사합니다. 케이틀린 분님 서포터 가입 너무너무 고마워요.
나무 계속 자라, 막 자라.
겁나 겁나 고맙습니다.
이거 돌을 따로 놔둘게요.
약간 작업대.
돌을 한 세트씩 넣지 말까요? 돌을 어떻게 넣지?
그냥 되는 대로 넣어요.
돌 따로따로 놔야죠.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넣을게요. 따로 거.
저 두 개씩. 저기 여기 가운데, 가운데.